아빠가 읽어주는 성경 동화. 강물 위 갈대상자에 실려 보내야 했던 모세. 하나님은 놀라운 손길로 그를 구하시고 요게벳과 함께 바로의 궁전에서 자라게 하셨어요. 모세는 그렇게 무럭무럭 자라났어요.
이것은 우리 조상들이 만들었던 파피루.
공주의 아들로 애굽의 최고의 것들을 누리면서 말이죠.
아,
음, 맛있네요.
호호, 많이 먹거라.
하지만 어머니 요게벳을 통해 그가 속한 곳이 애굽이 아닌 이스라엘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어요. 난 히브리 사람이야. 언젠가 내가 그들을 구해야 할지도 모르겠어. 그렇게 모세는 평화로운 궁궐에서도 힘든 일을 하고 있는 히브리 사람들을 잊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모세가 밖으로 나가 산책을 하는데 한 애굽 사람이 히브리 사람을 심하게 때리는 것을 보게 되었죠. 순간 모세는 화가 났어요.
이보시오, 그만하시오. 이 사람이 무엇을 잘못했기에 이렇게까지 심하게 대하는 것이오.
그리고 화가 난 마음에 그만 애굽 사람을 밀어 해치고 말았어요. 모세는 당황했어요.
이걸 어쩌지?
자신이 무슨 일을 한 것인지 뒤늦게 알게 되었죠.
아무도 못 봤겠지?
그래서 주위를 살펴 아무도 없음을 확인하고 모래 속에 그 사람을 숨겨두었어요. 다음 날이었어요. 모세가 두려운 마음으로 길을 걷고 있을 때 이번에는 히브리 사람끼리 싸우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죠.
저게 뭐야? 왜 형제들끼리 싸우는 거야? 이보시오, 왜 같은 형제들끼리 싸우고 있는 것이오? 서로 그만들 하시오.
그런데 히브리 사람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말을 쏟아냈어요.
누가 당신을 우리의 지도자나 재판관이라 한 적이 있습니까? 왜요? 어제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 하는 겁니까?
모세는 깜짝 놀랐어요.
아무도 보지 못했을 텐데 어떻게 알게 된 거야? 큰일 났군. 내가 애굽 사람을 해친 것이 들켰으니 이제 나도 위험하게 되겠어.
그리고 정말로 바로 왕도 이 소식을 듣고 모세를 잡으려 했죠.
은혜도 모르는 저 히브리 사람 모세를 당장 잡아들이거라.
모세는 급히 도망쳤어요. 자신이 가는 곳이 어딘지도 모른 채 무작정 달려갔죠. 강을 건너고 사막을 지나 한참을 달려 도착한 곳은 광야 한복판 미디안이라는 곳이었어요.
하나님은 그곳 미디안 광야에서 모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듬어 가셨어요.
어, 어,
낯선 땅에서 모세는 양을 치며 겸손을 배웠고 한 여인과 결혼하여 가정을 이루고 자녀도 낳았어요.
그놈 참.
왕궁이 아닌 광야에서 하나님은 모세의 마음과 길을 준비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그날도 모세는 양을 치며 산을 오르고 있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장면을 보게 되었죠. 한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정작 나무가 타지 않는 거예요.
저게 뭐지? 불이 붙었는데 나무가 멀쩡해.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모세야, 모세야. 네? 누구시죠? 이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신을 벗어두거라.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다. 내 백성이 고통받는 것을 보았으니 이제 너를 보내어 그들을 구하게 할 것이다. 저 말씀이신가요? 아니요. 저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저는 말도 잘 하지 못하듯, 어, 아, 못하듯걸요?
염려하지 말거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며 네 형 아론이 너를 도우게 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한 지팡이를 주시며 그 지팡이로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으차, 어, 깜짝이야.
결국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애굽으로 가던 중 형 아론을 만나게 되었죠.
그래, 가는 길 조심하거라. 형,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어. 형도 알고 있었어? 그래, 함께 애굽으로 가자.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지 기대되는구나.
이제 모세는 바로를 피해 도망치던 길이 아닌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백성을 구하는 길을 걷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오래전부터 준비하셨던 자신의 구원을 모세를 통해 이루어 가기 시작하셨어요.